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다. 시편 육십삼 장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나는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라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 아멘.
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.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라. 시편 육십삼 편 칠 절 하나님 말씀.